오늘 종목 중에 에스에너지를 보겠습니다. 상단에 체결이 됐다면 한 이 점 삼 퍼센트가량 기회를 줬습니다. 퍼스텍입니다. 한 틱 정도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여기서 잡았다면 구 퍼센트 정도, 짧게는 한 사, 오 퍼센트가량 기회를 줬네요. 세림비엔지입니다. 요거도 한, 한 틱, 두 틱 정도 모자랐는데 여기서 잡았다면 이십 퍼센트가량 기회를 줬습니다. 나인테크입니다. 상단에 잡았다면 짧게는 삼 퍼센트, 장 후반까지는 한 사 퍼센트가량 기회를 줬네요. 내일 관심 종목입니다. 이화전기입니다. 천오백칠십 원부터 천오백이십 원입니다. 한창입니다. 천사백칠십오 원부터 천삼백팔십오 원입니다. 내일은 총 두 종목입니다. 상한가 종목이라서 시간에는 의미가 없고요. 이화전기가 천이백억, 한창이 구백억입니다. 충분합니다. 이화전기는 원전 관련, 한창은 플라스틱 관련으로 올라갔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